2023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
7월 20일 관심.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대사로 부름받은 우리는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사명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주님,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소서. 가장 유익한 방식으로 저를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